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제 옆에 있는 스포티지 차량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기아자동차의 베스트셀링 카인 이 스포티지 차량 풀 체인지가 거듭나게 되면서 신차 시장은 물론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많은 인기를 구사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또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시피 정글 그린 우드 색상이다 보니 더욱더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플러스로 하이브리드 등급입니다. 엄청난 연비 주행은 물론이며 시그니처 그래비티 상위 등급의 옵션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도 낭낭하게 들어가 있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이백만 원가량의 선택 옵션도 이 차량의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 추가 옵션, 그리고 보험 이력까지 낱낱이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기아자동차 디 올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그래비티 등급입니다. 이십삼 년 구월에 등록된 이십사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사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교체 없는 무사고임을 안내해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 차 피해 타차 가해 전혀 없는 보험 이력에 있어서도 정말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 스포티지 차량 신차 가격 사천백칠십만 원인데요. 지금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삼천삼백이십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이기 때문에 상위에 전화번호에 꼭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차 가격 대비 약 천만 원은 감가되었기 때문에 가성비 넘치는 신차급 구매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백이십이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여덟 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로 보다 더 좋은 음질을 선사해주는 크릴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 오십구만 원, 블랙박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빌트인 캠 육십사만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라운드 view 모니터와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들어가는 모니터링 팩 구십구만 원, 총합 이백이십이만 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옵션도 낭낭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서두에도 강조하고 또 강조드렸겠지만 정글 그린 우드 색상은 더욱더 이 차량을 비주얼 좋게 만들어준 색상이라 생각을 하고요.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브라운 색상의 시트까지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안팎에 대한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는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상품화 상태는 어떠한지 영상을 통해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디 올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천천히 한번 zoom up해서 상품화 상태 디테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라이트 부분과 범퍼, 앞쪽 그릴 또한 굉장히 깔끔한 모습 이야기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너무나도 비주얼적으로도 좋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반대쪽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 만나볼 수 있는 스포티 차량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앞모습에 대한 비주얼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비주얼도 살짝 보여드림과 동시에 널찍한 본넷 부분은 물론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면밀하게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측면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널찍한 앞 휀다 부분은 물론이며 휠 같은 경우가 정말 너무 좋은 비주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함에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고요. 사이드 미러를 기준으로 해서 각 폴딩 부분과 유리창과 선텐, 삼 열에 대한 창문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루프 쪽에 roof rack도 보이네요. 뒤 휀다 뒷범퍼도 충분히 수려한 모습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양쪽 도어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과 상품화 상태를 영상을 통해서 담아드릴게요. 정말 좋고 영롱한 색상이죠. 다음으로는 측후면부 보여드리면서 후면부에 대한 비주얼과 상품화 상태를 체크해보고자 하겠습니다. 루프 쪽도 깔끔하고요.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신형 엠블럼과 이 테일 램프가 정말 영롱하게 다가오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상품화 상태는 당연지사일 거라 생각을 하고요. 신형 번호판은 물론 하단의 후미등 또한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당연지사 버튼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전동 트렁크 옵션도 가져갈 수 있고요. 에스유브이 차량인 만큼 정말 널찍한 공간도 가져갈 수 있겠죠. 천천히 적재함도 영상 통해서 담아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안쪽 안내해드리면서 도어 쪽부터 보여드릴게요. zoom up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한 도어 손잡이는 물론 우측에 메모리 시트 옵션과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도어 안쪽에도 브라운 색상 도어 트림이 들어감에 따라 고급스럽게 다가오는 비주얼입니다. 안쪽 시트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고급스러움을 선사해주기도 하고요. 시트 상태가 정말 좋아요. 그냥 신차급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시트 상태가 보존되어 있는 스포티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이 열 도어 안쪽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당연지사 깔끔하죠. 도어 손잡이는 물론 이 열에서도 ambient light는 물론 열선 시트 옵션도 가져갈 수 있음에 영상 통해 체크해드리고자 할게요. 에스유브이 차량인 만큼 이 열의 공간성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죠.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 영상 통해 담아드림과 동시에 시트 상태도 zoom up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정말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시트 하단부도 충분히 깔끔한 모습이죠. 앞쪽에는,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드라이빙 충분히 가능할 거라 예상됩니다. 전체적인 일 열에 대한 분위기도 살짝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게요. 영롱하고 좋은 비주얼이죠. 이어서 핸들도 천천히 zoom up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신형 엠블럼은 물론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에서는 드라이브 관련 옵션 버튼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핸들 상태 정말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죠. 계기판을 보게 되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모니터링 팩도 추가 옵션이 들어가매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죠. 상단에 보게 되면 빌트인 캠과 기아 커넥트, 하이패스 옵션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에 대한 분위기도 보여드리면서 최상단 디스플레이 창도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감에 따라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각종 편의상 옵션들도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Around view 옵션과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한 화질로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중단 센터 fascia에는 송풍구와 미디어 트립 공조장치 이런 식으로 교차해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작성에 있어서 굉장히 좋겠죠. 센터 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은 물론 버튼 시동 옵션과 통풍 열선 시트 옵션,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다이얼 형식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정말 많은 옵션들과 편의사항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는 스포티지 차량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스포티지 차량이었고요. 다시 한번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디 올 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이었습니다. 외관에 대한 디자인은 물론이며 색상 또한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차량이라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사천만 원이 넘어가는 신차 가격인데 삼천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함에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차량이라고 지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고민하시면 없을 것 같아요. 제 상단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이쪽에 전화 주셔야지만 수수료 없이 이 가격으로 가능하시니까요. 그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달인중고차 하승이었습니다.